주요뉴스입니다. 북한이 오늘 서해 북방 한계선 인근 해상에서 사격훈련에 돌입했습니다. 헌금을 내지 않으면 가족에 재앙이 닥친다고 협박해 신도들에게 십억 원을 빼앗은 칠십 대가 구속됐습니다. 여제자 성희롱 의혹을 받고 있는 서울대 음대 교수가 직위 해제됩니다. 농식품부가 조류 인플루엔자에 감염된 개 아홉 마리를 추가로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오늘 서해 북방 한계선 인근 해상 일곱 개 지역에 해상 사격구역을 선포하고 오후 열두 시 십오 분부터 사격훈련에 돌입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북한이 서남전선사령부 명의로 해군 이 함대 사령부에 오늘 오전 여덟 시쯤 전화통지문을 발송해 오늘 중 해상사격훈련을 할 것이라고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은 또 북한의 NLL 이남으로 사격 시 강력히 대응할 것임을 통보했습니다. 서울 강동경찰서는 신의 계시를 받아 영적인 능력이 있다고 속여 신도들에게 십억여 원을 가로챈 혐의로 일흔두 살 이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이 씨는 지난 이천일 년 팔월부터 지난해 칠월까지 신의 부름을 받아 앞날을 내다볼 수 있다면서 헌금을 내지 않으면 가족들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속여 세 명으로부터 삼백칠십여 차례에 걸쳐 십억 이천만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 씨는 헌금 사실을 누군가에게 말하면 마귀가 침입해 복이 사라진다고 협박해 비밀을 지켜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제자를 성희롱하고 불법으로 개인교습을 했다는 의혹을 받았지만 올해 일 학기 강의를 진행해 논란이 됐던 서울대학교 성악과 교수가 결국 직위 해제됩니다. 서울대학교는 성악과 A 교수가 품위유지 조항 등을 위반한 것으로 보고 내일자로 직위 해제를 할 방침이라며 이르면 다음 주 징계위원회를 열어 파면 또는 정직 등 징계 수위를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A 교수는 음란한 문자를 보내는 등 여제자를 성희롱했다는 의혹을 받았으며 불법 개인 교습을 했다는 의혹도 있어 최근 인권센터 등 학내 기관으로부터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개, 돼지에 대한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 검사 결과 개 아홉 마리에서 에이아이 바이러스의 항체가 추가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지금까지 에이아이 바이러스의 항체가 검출된 개는 모두 스물두 마리입니다. 이준원 농식품부 차관보는 추가로 항체가 검출된 개 열 마리도 에이아이 증상이 없는 무증상 감염 개체인 것으로 판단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